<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네, 김종혁의 주간 전망. 네, 이번에는 저희가 리플이랑 비트코인 이런 거 한번 시간이 나가지고 이때까지 올린 게 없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먼저 리플인데 제가 예전에 한참 거래했는데 지금 전혀 거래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은 개인적으로 요렇게 진도 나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 그 스냅샷 스파크토큰 이거 리플로 받으려고 제가 22만 9천 개 이렇게 매수했던 기억이 나서 오늘 로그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이 리플은 아무튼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거 장기로 보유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보유했는 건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없죠? 네, 없습니다. 매수 금액 없습니다. 그래서 잔고가 없어요. 그리고 스파크토큰 안 돌아왔습니다. 송버드는 제가 다 팔아먹었고, 네, 고팍스에서 다 팔아먹었고, 그 다음에 지금은 잔액이 없네요. 4,900원. 네, 이런 이치인데, 이제 제가 보는 시점은 저는 어차피 그 주식에서 파생을 하니까 제가 보는 시점을 한번 어떤 관점을 보고 있는지 한번 말씀 한번 드릴게요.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지표로는 뭐 51선, 15일선, 주봉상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20주나 60주나 뭐 비슷합니다. 이렇게 보면 비트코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을 보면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화면이 안 나오네요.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네, 화면 나왔는데 연필을 네, 로그인해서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주봉이죠. 주봉 이렇게 놓고 보면 네, 이렇게 놓고 보면 주식 차트보다는 좀 불편하게 되어 있어요, 얘네들이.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여기가 우리가 예전에 2800만원, 여기가 고점이었고, 여기는 8000만원대죠. 8000만원, 여기가 고점이었고, 그러면 지금 위치를 보면 저는 이제 여기 요거는 지금 50주봉인데 이제 60선으로 이렇게 고치기 귀찮아서 그냥 그대로 설명할게요. 지금 보시면 이제 이 캔들이 이 15주봉 밑에, 20주봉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캔들이 이렇게 20주봉 밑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럼 그림상으로 보면은 20선이 이렇게 내려오면 이 5주봉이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처럼 이렇게 부딪히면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다시 옆으로 이렇게 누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옆으로 이렇게 누워버리면, 네, 이렇게 누워버리면 빵! 지금 이걸 기다리고 있는데, 아, 그게 쉽지 않아, 쉽게 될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왜냐하면 여기 매물대, 여기 매물대 지금 엄청나게 사람들 많이 샀을 거예요. 5천만원 밑에서, 5천만원 밑에서. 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차트가 <coughs> 여기처럼 이렇게 그 61선에 캔들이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도 이렇게 뭐 이렇게 가다 보면 61선이 이렇게 내려오겠죠. 이렇게. 그러면 와리가리 하다가 캔들이 여기 있을 때, 여기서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을 때, 이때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만약에 이건 만약입니다. 만약에 얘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밑으로 이렇게 꺼버리면 얘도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따라 내려오겠죠. 그러면 저는 사실 어디를 지지로 보고 있냐면, 여기도 사실 조금은 좀 꿈 같은 이야기인데 요 사이 어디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 1,500만원 내외. 저는 이 370만원대, 예, 405만원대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샀기 때문에 지금은 거래를 안 합니다. 지금은 안 하고 있고, 현재 입장에서는 이렇게 비트코인 차트가, 그림 좀 지울게요. 보시면 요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해서 빵! 지금 이걸 전부 기다리고 있잖아요. 여기처럼 빵! 그러면 이 60선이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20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그런 그림은 전혀 나오지가 않아요. 여기 올라갈 때 보면 20선 위에 다 위에 올라가 있죠? 이렇게. 네. 여기 보면 지금 현재는 어때요?
이 20주봉 밑에 있죠? 캔들이 여기서 전재산 1억씩, 뭐 많으신 분은 뭐 3억씩 이렇게 때려하면 올라가면 괜찮은데 내려가면 슬픕니다. 그래서 저는 관심을 어디에서 찾느냐, 요런 그림이 나올 때, 요렇게 나올 때 그때 한번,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눕겠죠. 어느 순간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지만 좀 깨끗하게 요렇게 내려오고, 얘가 만약에 여기서 더 이 밑에까지 안 떨어지고 요렇게 해서 뭐 요런 식으로 될 때 이 어디쯤에서 저는 타겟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전부 다 리플 많이 갖고 있죠. 리플 한번 볼게요. 리플 주봉을 보면 지금 예전에 제가 300원, 340원인가 뭐 그쯤에서 샀는데, 이게 참 리플이란 종목은, 네, 자 보시면 참, 예, 애를 많이 먹였던 종목이에요. 네, 그래서 더 애정이 한 번씩 가는데, 자 여기 보시면 리플을 저 지금의 위치 말고 옛날 위치를 한번 보고 설명을 할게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여기 5,000원, 여기 5,000원 근처 찍고, 여기 20주봉, 지금 15주봉인데 20주봉으로 그냥 설명할게요. 요렇게 내려와서 얘가 본격적으로 가는 모습을 보이면 캔들이 여기 60선 위에 요렇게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은 요렇게 올라가다가 퐁 빠질 수가 있어요. 요렇게 올라가. 왜냐하면 여기 800원에서 1200원대에 거래량이 많아요. 여기 사는 사람도 많고 여기에 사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여기도 물을 탔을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1200원, 800원, 얼마 전에 400원. 그럼 요렇게 세 개를 요렇게 합치면 2400원. 요거 나누기 3 하면 얼마입니까? 이게 이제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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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샀을 비율인데, 제가 봤을 때는 평균 단가가 800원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럼 800원에 최대 매물이 있을 거예요. 물론 1000원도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렇게 쉽게 올려줄 사람들이 아닐 것 같아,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걸 왜 그렇게 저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냐면, 스파크 토큰을 아직도 안 줍니다. 아직도. 이런 맨날 꿈만 가득히 신뢰주지 않고. 그래서 얘가 그림상, 주봉상 요런 모습 나올 때, 요런 모습 나올 때, 요런 모습 나올 때 우리는 그때 기대합시다. 요 60선 보이시죠? 요렇게 요 60선 보이시죠? 요렇게 옆에 지금 여기가 없는데 요렇게 가다가 20선이 요렇게 가다가 밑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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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빼버리면, 여기처럼 계속 빼버리면, 계속 빼버리면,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얘도 이렇게 내려오겠죠. 60선이 이렇게. 그러면 현재 이 단가에서 또 이 밑으로 이렇게 우리 예전에 이 200원대 300원대까지 또 이렇게 한번 가겠냐마는, 여기 보십시오. 요 캔들, 여기 보십시오. 요 캔들 비슷한 위치잖아요. 그림을 짝대기 쭉 꺼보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저는 부정적이다. 네, 매수하실 분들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비트코인, 이더리움, 3대장들, 나머지 알트코인들 많이 거래하시는데, 요게 이제 위로 이렇게 빵 터지는 모습을 지금 기대를 많이 하실 거예요. 여기처럼 SEC 소송이 어떻고 저떻고, 예, 저는 2400원대도 봤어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저하고는 리플은 인내적으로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면 싼데 여기에다가 1억씩 혹은 5천만 원씩, 돈 많으신 분은 3억씩, 아, 이걸 어떻게 베팅합니까? 이게 만약에 이게 올라가면 잘했지. 근데 내려가면 1억이면 20% 빠지면 2천만 원이 마이너스인데, 이거는 행복 고문, 희망 고문. 아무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아무튼 네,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 부동산도 폭락하고 있고, 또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우리나라 금리 이번에 또 인상이 있죠. 미국도 지금 계속 오르고 있고, 아무튼 올해 연말 내년도까지는 시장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네, 투자 이미 물려 계신 분들은 안타깝지만 기다려야 되고, 자기가 샀는 단가 올 때까지. 그리고 추가로 매수하실 분들은 저는 네, 반대입니다. 반대. 여기 보시면 또 한번 설명할게요. 이 캔들이 이렇게 지금의 자리가 요 정도 자리일 수도 있겠죠. 여기도 보시면 요 정도 자리. 그러면 여기서 캔들이 이 60선이 잘 안 보이니까 위에서 60선이, 이 60선이 캔들이 요렇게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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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하고 그냥 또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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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버리면 사람 미칩니다. 이거 여기처럼 이렇게 가버리면. 그러면 지금 얼마 전에 700, 이 800원 가까이 갔잖아요. 그러면 정확하게 얼마까지 갔지? 800원 근처 갔네요.
네, 여기 보시면 800원 근처 갔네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800원에 샀다고 쳐. 800원에. 이 700원, 600원, 500원 이렇게 만약에 떨어지면 8천만 원씩 샀다면 7천만 원 되고 6천만 원 되고 5천만 원 되고 계속 떨어져요. 그럼 올라가면 괜찮지. 올라가면 9,000원, 900원, 1,000원 올라가면 1억 샀는 사람들은 10% 올라가면 1억 1,000, 또 10% 올라가면 1억 2천, 이런 뭐 이렇게 되면 괜찮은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60선이 이렇게, 여기 60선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틀으면 괜찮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계속 뻗어버리면, 여기처럼 뻗어버리면 환장합니다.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그렇게 생각합니다. 업비트 차트로 설명드렸고, 스파크토큰 아직 안 돌아왔습니다. 이놈의 리플 이 갈릭빵, 진짜 약속 안 지키는 이 사람들을 신뢰를 저는 못하겠습니다. 네, 없죠. 아직 안 돌아왔어. 그렇게 하고 방송은 여기서 이렇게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코인 방송은 오늘 처음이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을 공유하고, 네, 주로 이제 선물 투자 많이 합니다. 선물 투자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뭐 선물 옵션, 그 알트코인이 있듯이 그 주식시장에는 선물이 비트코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 주식시장에서는 이 옵션이 있어요. 옵션. 이 옵션이 알트코인이에요. 알트코인. 이 코스피 200을 비트코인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더리움, 뭐 리플, 뭐 에이다, 뭐 이렇게 뭐 쭉쭉쭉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알트코인은 그 기준 자체가 이제 이렇게 코인은 이렇게 이제 있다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뭐야 선물 옵션은 이 코스피 200 지수 200, 예를 들어서 뭐 지수가 300이다. 300이면 이제 여기 콜 풋이라고 있어요. 중심가를 이렇게 300을 정해놓고 여기 이제 알트코인이에요. 여기 콜의 알트코인 올라간다 알트코인, 얘는 이제 내려간다 알트코인. 이게 이제 옵션, 이게 옵션이라고 합니다. 크게 봐서 옵션 이렇게. 그래서 아무튼 뭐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도 하고 차츰차츰 방송 조금씩 늘리면서 네, 설명 한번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좀 하루 전 연휴 보내시고, 네, 내일부터 활기찬 주말, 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